안녕하세요, 데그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무라세 다케시의 세상의 마지막 기차역입니다. 세상의 마지막 기차역은 판타지적 요소가 가미된 재미있는 소설입니다. 스포일러가 일부 포함되어 있으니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책을 읽고 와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삼월의 어느 날 급행열차가 절벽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백이십칠 명의 승객 중에 육십팔 명이 사망하는 아주 큰 사고가 발생하죠. 사람의 대부분은 질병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암과 같은 질병 말이죠. 질병 사망과 이런 추락사고가 다른 점은 마지막 이별을 준비할 수 있느냐입니다. 질병 사망은 어느 정도 마지막을 고려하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재산을 정리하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 감사의 표현 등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런 갑작스러운 사고는 마음의 준비를 할 틈도 없이 일어납니다. 남겨진 가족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소설에서 독자들의 상상을 자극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에서 일어납니다. 만약 사고사로 죽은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다면 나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가? 라는 부분입니다. 사고가 일어난 가장 가까운 역인 니시가 유이가마하 역으로 가면 유키호라는 유령이 나타납니다. 몇 가지 설명을 듣고 열차에 탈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죽은 사람을 되살릴 수도 없고 데리고 내릴 수도 없습니다. 죽은 사람들을 만나도 곧 죽을 거라고 이야기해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열차에 탄 상태로 사고가 난 지점까지 가면 유가족들도 함께 죽게 됩니다. 유가족인 주인공들은 총 네 명이며 그들은 유키호를 만나고 열차에 타게 됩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막 결혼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던 신혼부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순진하고 다정다감한 남편이 열차에서 사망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잃은 젊은 아내는 남편을 만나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었을까요? 두 번째 에피소드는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아들은 평소 아버지가 시골에서 하는 일을 부끄러워했고 도시로 가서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사회생활은 만만치 않았고 아버지가 연락을 해도 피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런데 아빠의 열차 사망 소식을 듣고 시골로 내려가 보니 아버지는 시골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점점 이해해가고 아버지의 사랑을 느낀 아들은 열차에 올라타게 됩니다. 아들은 과연 아버지에게 무슨 말을 했을까요?
세 번째 에피소드는 어릴 때부터 짝사랑하던 누나를 잃은 소년입니다. 아주 어릴 때 우산을 씌워준 누나를 계속해서 짝사랑하고 학생이 되어서도 멀리서 지켜만 봐온 소년이 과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번째 에피소드는 열차를 운전한 기관사의 아내가 기관사 남편을 만나러 가는 내용입니다. 기관사는 사회적으로 살인자라는 오명을 쓰고 있었고 남은 아내의 삶도 평탄치 않았습니다. 과연 아내는 남편을 만나 무엇을 이야기하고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 네 명의 유가족들이 피해자들을 만나러 갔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지가 궁금해서 소설을 읽게 됩니다. 그런데 소설을 끝까지 읽고 있으면 마지막에 반전이 내용이 나옵니다. 열차에 타고 있던 피해자들은 사실 자신이 열차 사고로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 상태로 유가족이 열차에 타면 자신이 죽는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 마지막 대화를 한 겁니다. 이러한 설정으로 인해 총 네 가지였던 에피소드에 네 가지 에피소드가 더 추가되는 겁니다. 이제 피해자들의 입장에서 유가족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뭔지 궁금해하면서 다시 소설을 읽게 됩니다. 그래서 전 이 소설을 총 두 번 읽게 되었습니다. 곧 자신이 죽게 될 걸 알고 있는 피해자들은 열차에 올라탄 유가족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총 여덟 명의 주인공의 관점에서 소설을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숨겨진 마지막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건 바로 유령이었던 유키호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유키호는 교복을 입고 있는 유령입니다. 즉, 학생의 신분으로 사망을 하게 된 건데요. 학생 때 스스로 목숨을 끊은 유키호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열차에 다시 탄 유가족들이 같이 죽기 위해서 사고가 난 지점까지 가려고 했을 때 죽은 피해자들은 단 한 명도 같이 죽기를 원하지 않았다. 무엇보다 유가족들에게 살아있어 달라고 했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했다. 만약 내가 이렇게 사람이 세상이 아름답다는 걸 미리 알았더라면 나도 죽지 않았을 텐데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아홉 번째 주인공인 유키호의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적십니다. 아직 세상은 살만하고 사랑이 넘친다고, 죽음 앞에서 대부분의 사람은 이기적이기보다 사랑하는 사람의 행복을 빌어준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마지막이 있다는 건 삶을 대하는 태도를 변화시킵니다. 내가 사랑하는 와이프와 볼 수 있는 날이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당장 내일 내 삶이 끝난다면, 사랑하는 가족 중 한 명이 내일부터 볼 수 없다면, 이런 마지막을 생각하게 된다면 현재 내가 살고 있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보고 들을 수 있고 소중한 사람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행복할 수 있죠. 작가는 우리에게 마지막을 생각하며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전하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라고 말합니다. 많은 자기계발서에서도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라고 말합니다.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도 자신의 장례식 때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설명해 줬으면 좋겠는지에 대해 먼저 써보라고 하죠. 우리는 마지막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내일이 만약 마지막이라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이런 것에 대한 질문들을 마음속에 품고 대답하며 하루하루 지금 이 순간을 소중하게 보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기차역에서 후회 없이 삶을 마감할 때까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행복하게 살아가 볼까요? 감사합니다. 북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데그비였습니다.